안녕하십니까. 북한택리지 이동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수복 강원도 고성군 서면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수복 강원도 고성군 서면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그러나 고성군과 연고가 없는 분도 이해가 될 수 있도록 금강산에 관해서 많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저의 네이버 블로그인 북한택리지 이북도민 인물기행 중에서 북한기행 고성군 서면이라고 먼저 관련 자료를 포스팅하고 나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설명이 미흡한 대목이 있다 그러면은 블로그를 방문하셔서 자세하게 자료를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강원도 고성군 서면은 군의 북부에 위치한 면으로서 남쪽의 수동면과 북쪽의 외금강면과 접하고 있었습니다. 해방 당시 아홉 개 리가 있었는데 송탄, 내침, 백청교, 보현, 실향, 양송, 유성, 장정, 화우 등이었습니다. 면 소재지는 송탄이었습니다. 어, 이것은 그 해방 당시에 고성군의 지도가 되겠는데요. 이 서면 같은 경우에는 어, 이와 같이 지금 수동면하고 그 다음에 외금강면 그 가운데 자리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었죠. 지도상으로 볼 때 서면은 해발 천사십이 미터, 남쪽의 작봉, 까치봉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것과 북쪽의 집선봉, 해발 천사백팔십이 미터 사이의 지역입니다. 집선봉은 비로봉에서 채하봉을 거쳐 약간 북으로 치우친 동쪽으로 뻗은 산줄기에서 뻣뻣이 머리를 쳐들고 솟은 봉우리입니다. 산 덩어리가 온통 바위돌로 되었는데 여러 개의 봉우리가 마치 칼끝을 세운 듯 길게 솟은 금강산의 대표적인 봉우리입니다. 집선봉 맨 꼭대기에 이르면 사방 전망이 광활하고 웅대합니다. 설악산의 울산 바위도 멋진 곳이지만 금강산의 집선봉의 풍경은 사진만으로도 입이 다물어지지 않습니다. 어, 이곳이 그 집선봉의 풍경이 되겠는데요. 마치 하늘로 칼끝을 찌를 듯이 그렇게 연봉이 웅장하게 이어져 있습니다. 어, 지도상에서 보게 되면은, 어, 여기가 작봉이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유점사가 있고 여기 집선봉이 있는데요. 여기 면의 경계가 이렇게 표기되어 있듯이 어, 요렇게 이제, 에, 에, 여기가 이제 그 서면의 경계인데, 이 서면의 경계 중에서 어, 집선봉하고 요 작봉 사이가 있는데, 요 지도보다는 제가 위성 지도로 만들어 놓은, 어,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금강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 이쪽 백두대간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 왼쪽이 내금강이고 오른쪽이 이제 외금강이고 바다 쪽이 이제 해금강, 이렇게 세 군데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북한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이, 현재 어, 요, 요 금강산 관광구역을 별도로 또 이렇게, 예, 나뉘고 있는데, 은선대 구역 이렇게 빨갛게 제가 표시한데요. 송림구역, 발현소 구역, 요쪽이 지금 해방 당시에 고성군 서면에 해당되는 관광지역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중요한 것으로 보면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쪽 남강이 흐르고요, 백천교가 흐르고, 이쪽 신계천 옆에 발현소 쪽으로 해서 이제 흘러가는 강줄기 이렇게 세 개를 차지하는 곳이었는데요. 예, 좀 전에 말씀드린 집선봉이라는 곳은 이쪽 그 비로봉에서, 비로봉에서 이렇게 채하봉, 채하능선이 있는데 그 옆으로 조금 삐죽 나온 데가 집선봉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바닷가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렇게 엄청난 그 하늘을 찌를 듯한 경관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고성군 서면 같은 경우에 제가 다시 작성을 해 보았는데요. 요 강줄기가 요게 이제 남강인데요. 이쪽에서 흘렀던 것이 이쪽으로 돌아와서 이제 남강으로 흐르게 되는 것, 것이거든요. 고성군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쪽 어, 은선대 구역 같은 데 보면 여기 유점사라고 있었는데 여기 외무제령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비로봉이 여기 있었는데 그 옆에 내무제령이 있었는데 요 내무제령하고 외무제령이 이쪽 서면 지역을 다 통과하기 때문에 금강산에 어떻게 되면 이제 산을 넘어가는 교통의 요충지라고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채하 능선이 이렇게 아래쪽에 보면 백천천이 있었고요. 송림사라고 있어 여기 이제 백천교가 있었고, 이쪽 이제 계잔령이 있어가지고 이제 유점사에서 이제 여기 내무제령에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유점사에서 계잔령으로 해가지고 그 백천교까지 합류가 돼서 이쪽으로 이제 나가게 되는 것이죠. 수동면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 건봉산역이 있었고 해가지고 요 중심, 남강을 중심으로 해서 요쪽에서 이제 마을이 형성이 돼 있었거든요. 수동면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이렇게 다 돼 있죠. 특이하게도 남강이 요렇게 해서 내려왔다가 일로 올라가게 되는데, 여기 까치봉이 있고 계잔령에서 여기 내려오는 게요. 요렇게 까치령 해가지고 여기 두무산이라고 해서 우리 향로봉에서 보면 이제 두무산이라고 이 북쪽에 산봉우리가 있는데, 이쪽에 이제 아마 군사기지가 있을 거예요. 여기 대개 보면 이렇게, 이렇게 산길이 나 있죠. 여기 이제 보급품 같은 것들이 저 그 고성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것일 것입니다. 예, 이렇게 이제 구성이 돼 있었는데, 어, 그러니까 요쪽 월비산 못 미쳐까지가 이제 다 요, 여기가 이제 에, 지금 그 수동면이었다면은 그 위쪽이, 위쪽에 해당되는 것이 이제 그 서면이 해당되는 것입니다. 요것은 그 외금강면을 이제 나타낸 것인데요. 예, 이쪽은 이제 남강 하류 쪽에서 요쪽 그 장전읍 쪽으로 이렇게 신계천을 따라서 이렇게 그 외금강면 마을이 형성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서면 같은 경우에는 금강산을 위주로 봤을 때 설명을 드리면요. 은선대구역, 송림구역, 발현소구역으로 이렇게 세 군데 관광지역이 나누어지고, 어, 이쪽 백천교리라는 마을 외에는 대부분 이쪽은 남강가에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백천교가 있는 쪽은 백천천, 백천이라고도 하고 백천천이라고 하는데요. 요 백천천하고 남강에 합류되는 곳에 보현리가 있었고, 여기 월비산이 있었잖아요. 월비산은 우리가 수복을 못했는데, 요 그쪽에 이제 실랑리가 있었고 송탄리가 면소재지였습니다. 그래서 강줄기가 내려서 내침리까지 도달했다가 요 삼일포 근처의 내침포에서 온정천하고 신계천이 내려와가지고 합류가 돼서 고성읍을 통해서 바다로 빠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서면의 아홉 개 리는 백천교리가 이쪽 안쪽 계곡에 들어가 있었다면은 보현리하고 실랑리하고 송탄리하고 내침리가 이쪽 강변에 다 있었고 남강 강변에 있었고, 유성리하고 하우리가 그쪽 안으로 들어갔다면은 장정리하고 양손리는 신계천하고 온정천 쪽에 있었던, 어, 그렇게 마을이 형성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금강산 산맥을 횡단하는 해발 천이백칠십오 미터 내무제령과 해발 천백구십칠 미터 외무제령의 고갯길은 모두 서면 쪽으로 나 있었습니다. 서면에는 유점사라는 유서 깊은 절이 있었습니다. 유점사는 내금강의 장안사, 표훈사, 외금강의 신계사와 함께 금강산 사 대 사찰 중에 하나였으며 금강산에서 가장 오래된 절이었습니다. 유점사는 일제시대에도 삼십 일 본산의 하나로 금강산의 많은 절과 암자를 관리했습니다. 수많은 스님과 유랑객이 유점사와의 인연을 소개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국전쟁으로 인해 완전히 폐허가 되었습니다. 다만 유점사의 범종은 현재 북한의 묘향산으로 옮겨졌다고 합니다. 고성군 관할의 외금강의 주요 사찰로는 수동면의 건봉사, 서면의 유점사, 외금강면의 신계사가 있었다는 점은 여기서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서면 사람들에게는 백천 계곡의 송림사가 친숙한 절이기도 하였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요 건봉사라고 해서 여기는 이제 수복이 된 곳입니다. 그래서 가볼 수가 있게 되었고요. 그 위쪽에 유점사라고 있었고, 그 다음에 요 신계사라는 곳이 있었거든요. 그 신계사하고 유점사는 이제 미수복 지역에 속해 있는데, 요 이제 건봉사와 더불어 요 세 군데가 고성군의 가장 큰 절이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유점사하고 신계사 사이에 요 백천천 밑에 송림사라는 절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서면 분들은 요 송림사가 또 친숙한 절이기도 했습니다. 요 사진이 송림 계곡의 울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면의 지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금강산을 관통하는 고성군 관내의 백두대간의 지맥이 어떻게 나뉘어졌는지 생선뼈처럼 추려보는 것이 좋습니다. 백두대간을 가운데 두고 위로부터 온정천과 신계천 사이에 능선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신계천과 백천천 사이에 채하봉 능선이 있습니다. 또한 백천과 남강 사이에 차일봉, 까치봉, 두무산으로 이어지는 능선이 있습니다. 두무산은 남한의 향로봉 산맥에서 남강 건너 바라다 보이는 북한의 봉우리입니다. 북한의 고성읍에서 두무산까지 산등성이로 길이 나 있는 것을 구글 지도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능선과 능선 사이 골짜기마다 금강산의 외금강 관광구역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아, 이것은 이양지 선생님께서 펴낸 북한 쪽 백두대간 지도 위에서 걷는다라는 책인데요. 어, 백두대간의 금강산 쪽에 그 산맥 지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게 되면요. 여기 신계천이 있는데 온정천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백두대간이라고 그러면은 그 신계천과 온정천 사이에 에, 그 생선 가지처럼 에, 이제 그 산줄기가 하나가 있고요. 신계천과 이 백천천 사이에 또 채하봉 해가지고 집선봉으로 해서 요렇게 나뉘어지는 그, 어, 이렇게 산줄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이제 요 사이에 여기 발현소 계곡은 여기인데요. 이렇게 이제 산줄기 사이에 계곡에 이제 그 명소가 이제 자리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천천하고 남강 사이에 이렇게 또 이제 미륵봉에서 까치봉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또 이제 그 산줄기가 있어요. 그래서 남강이 여기를 따라서 이렇게 이제 남쪽으로 했다가 이제 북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주목을 해 볼 것은 어, 요쪽에서 이제 남강을 요렇게 해서 가게 되는데 백두대간이 요렇게 향로봉 쪽에서 진부령에서 향로봉 쪽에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 이제 건봉산 쪽으로도 이렇게 저 이제 또 산줄기가 나오지만요. 요 백두대간이 올라가는데 옆에 또 이제 산줄기가 하나가 있어가지고 이제 가칠봉 해가지고 요렇게 이제 산줄기가 에워싸 있어가지고 요 인북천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소양호로 이제 내려가게 되거든요. 여기가 이제 인, 인북천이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데 여기 이제 가칠봉이 있고 여기 이제 을지전망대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쪽으로 이렇게 산줄기가 또 있어가지고 요 백두대간 요렇게 가는 옆에 요, 아, 산줄기가 하나 있어, 어, 있어가지고 강물이 이쪽 아래쪽으로 내려가는데 요게 이제 소양강으로 내려가는 그 인북천이 되는 겁니다.
다만 백두대간의 무산 아래쪽은 가칠봉, 을지전망대 쪽의 능선이 에워싸며 골짜기를 만들며 이 안에 갇힌 계곡물이 인북천에 모여 소양강댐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수계가 다르다는 점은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서면을 갖다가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산줄기를 이해하게 되면요. 아, 요 산줄기가 있고, 요 산줄기가 있고, 어, 요 산줄기가 나눠짐에 따라서 은선대구역, 송림구역, 발현소구역이라는 금강산, 음, 그 관광지대가 이렇게 구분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는 거죠. 북한은 금강산을 금강산 지구라고 별도로 구역하여 군과 같은 하나의 행정 단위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금강산 지구는 내금강 지역, 외금강 지역, 해금강 지역 등 셋으로 나뉩니다. 내금강 지역은 구성구역, 만천구역, 만폭구역, 망군대구역, 명경대구역, 백운대구역, 비로봉구역, 태산구역으로 세분화됩니다. 외금강 지역은 구룡영구역, 만물상구역, 발현소구역, 백정봉구역, 선창구역, 선화구역, 송림구역, 운정구역, 은선대구역, 천불동구역으로 나뉩니다. 해금강 지역은 동정호구역, 삼일포구역, 총석정구역, 해만물상구역으로 구분됩니다. 해방 당시의 서면은 현재 북한의 금강산 지구의 외금강 지역 중에서 은선대 구역, 송림구역, 발현소 구역을 포함합니다. 북한에서는 금강산 지구라고 해서 하나의 행정구역으로 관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시군과 같은 그런 개념입니다. 이 지구가 다시 지역으로 나뉘는데 내금강 지역, 외금강 지역, 해금강 지역으로 나뉘고 지역이 다시 구역으로 나뉘는데 지금 서면 같은 경우는 은선대 구역, 송림구역, 발현소 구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금강산 구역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이제 그 구역으로 나뉜 것을 알 수가 있죠. 행정구역이 다른 거예요. 북한에서는. 여기까지는 이제 금강산 그 지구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될 것은, 예, 고성군 하면은 해방 당시 고성군하고 지금 북한의 예, 고성군하고는 좀 다른 것이, 고성군은 여기 마을이 있는 것이 이제 고성군이고, 어, 고성군 서면에 해당되고, 발현소 구역, 송림구역, 은선대 구역은 고성군이 아니고 금강산 지구라는 행정, 어, 어, 단위의 다시 세부 단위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구분할 필요가 있어요. 은선대 구역은 유점사 터 서쪽에 있는 명승구역입니다. 외금강의 제일 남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깊숙하고 은은하며 경치가 아름다워 신선이 있을 만한 곳인 은선대가 있는 구역이라 하여 비롯된 지명입니다.
요게 육이오 동란전의 유점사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송림구역은 백천 골짜기에 있는 명승구역입니다. 금강산의 중앙연봉의 하나인 일출봉과 장군봉 사이에 있는 백천 골짜기에 있는 이름난 명소들을 포괄합니다. 금강산의 사 대 폭포의 하나인 십이 폭포는 채하봉 쪽에서 흘러내리는 십이 층짜리 폭포입니다. 금강산에서 가장 규모가 큰 폭포로서 수직 높이 이백팔십구 미터, 폭포 길이 삼백구십 미터, 너비 약 사 미터에 달합니다. 어, 요것이 십이 폭포가 되겠습니다. 송림구역에는 그 밖에 유명한 경치들이 많을 뿐 아니라 깎아지른 벼랑 사이로 둥글둥글하고 굵직굵직한 흰 바위들이 개울 바닥에 쭉 깔려 있어 특이한 계곡미를 보여줍니다. 발현소 구역은 집선봉의 동쪽에 있는 명승구역으로서 옛날 발현사라는 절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외금강의 남쪽 지역을 통칭하여 신금강이라고도 합니다. 여기 은선대 구역이 있고요. 요 송림 구역이 약간 이제 그 위성 지도로 봤는데, 여기 이제 송림사터가 여기 있었고 유점사터가 여기 있었는데요. 계잔령이라고 해서 이렇게 백천교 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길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작은 길이지만 박달고개라고 해서 길이 있었습니다. 그 밖에 수많은 그 명소가 은선대 구역하고 송림구역이 있었는데 구체적인 명소의 지명이 여기 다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어, 요것은 이제 또 다른 지도인데요. 전망대라든가 이런 것도 이제 같이 또 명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지도를 보게 되면은 서로 이제 빠진 곳이 서로 보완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대동여 지도를 보면 단발령에서 내무제령을 거쳐 유점사로 이어지는 길이 표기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유점사에서 계잔령을 넘어 백천교 계곡으로 넘어가는데 바로 이곳에서 겸재정선의 백천교라는 명작이 탄생하였습니다. 자, 요게 이제 대동여 지도가 되겠는데요. 요게 이제 백두대간이라고 하면은 여기 단발령 표기가 되어 있고요. 어, 여기 그 유점사라고 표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길이 하나 나 있지 않습니까? 요렇게 해서 고성으로 나가는 길이 표기가 되어 있던 거죠. 그러니까 단발령에서 유점사로 가는 길은 아주 연원이 오래된 것입니다. 요것은 유명한 겸, 겸재정선의 에, 그 백천교라는 그림입니다. 이제 선비들이 이제 여기 쉬고 있는데요. 이제 말하자면은 그 금강산 여행을 다 하고 대미를 장식하는 곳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제 내무제령을 거쳐가지고 이제 유점사를 거쳐서 계잔령을 가서 여기 백천교에서 이제 거의 이제 이쪽 내려가는 일만 남아 있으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아주 여유 있게 이제 그 경치를 감상하는 단발령에서 그 어마어마한 그 광경을 보다가 이제 다 관람하고 여기서 백천교에서 이제 한숨 놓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짐작이 됩니다.
어, 요것은 일제시대 때 금강산 노종표인데요. 자동차길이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작대기 표시되어 있는 것이, 요 작대기 이제 고성에서 요 백천교까지 이렇게 또 이렇게, 에, 차가 이렇게 나-, 다녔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백천교라는 것이 하나의, 에, 그 고성으로 가는 그, 어, 관문에 해당됐던 것이고, 또 반대로 고성 쪽에서 외금강으로 이제 가는, 어, 관광하는 요 입구가 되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이해를 바탕으로 해방 당시 서면의 거주 지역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서면의 거주 지역은 대체로 남강의 하류에 위치하였습니다. 유점사에서 내려와 향로봉 쪽으로 애돌아갔다가 다시 북류하는 남강은 송림사 계곡을 발원지로 하는 백천천과 합류하여 두물머리 보현리에서 큰 강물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실향리를 통과하여 월비산 암벽을 스쳐서 송탄리 앞에 이르게 됩니다. 여기서 소용돌이를 만들며 더 깊어진 남강의 강줄기는 삼일포 부근의 내침리에서 운정천과 합류하여 결국 고성읍에서 동해 바다로 빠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 이쪽 유점사에서 내려온 물이 돌아가가지고 이쪽 남강 쪽으로 가게 되는데요. 이 보현리에서 백천교물과 이제 합류가 되고 강줄기가 조금씩 이제 더 커, 어, 커지면서 요 실향리를 거쳐서 면소재지인 송탄리를 가게 되는데, 그 건너편에 이제 월비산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내침리를 거쳐가지고 이제 고성으로 빠지게 되는 겁니다. 면소재지 송탄리에서는 금강산의 웅장한 연봉들이 사시사철 바꿔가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송탄리와 남쪽의 실향리 사이에는 작은 야산을 두고 고갯길이 있었습니다. 자갈 깔린 신작로를 따라 소 달구지가 왕래했습니다. 숯을 연료로 하는 목탄 트럭이 이 고개를 통과할 때는 시끄러운 소리를 내며 겨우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구글 위성지도를 보게 되면 여기 좀 널쩍한데 요쪽이 이제 송탄리였는데, 요쪽 실향리로 넘어갈 때는 요렇게 요 산줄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넘어가, 외길로 넘어가 가지고 이제 백천교로 가고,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고성으로 가니까 요게 이제 거의 이제 외길이었다는 뜻이겠죠. 이 도로는 고성읍에서 백천교리를 연결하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송탄리를 관통하는 이 도로의 양편에 서면의 행정관서, 공회당, 소방서, 병원, 식당 등이 자리 잡고 있어서 명실공히 이 거리가 서면과 송탄리의 중심가였습니다. 경찰지서 옆에는 몇 그루의 초대형 소나무가 있었습니다. 수령은 수백 년이 충분히 넘었을 것입니다. 요 송탄리 지역 요쪽이 조금 땅에 이제 움푹 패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요 건너편도 마찬가지지만 요쪽이 이제 아직도, 어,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송탄리에는 쌍벽정이라는 멋진 정자가 있었습니다. 쌍벽정은 남강과 접한 산허리를 정각 세 시의 시계바늘처럼 구십 도로 절개한 것과 같은 곳에 위치하였습니다. 그 둘레에 큰 소나무, 느티나무가 있어 그 가지들이 정자터를 완벽한 그늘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송탄리 쌍벽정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대자연의 신비가 조화롭게 꾸며놓은 위대한 걸작품이었습니다. 쌍벽정이 아마 요 부근에 있지 않았을까 짐작이 됩니다. 월비산까지만 수복하였어도 고성군 서면은 물론이고 금강산 연봉을 사시사철 볼 수 있었을 것이기에 미수복 고성군민은 더욱 안타깝기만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통일 전망대이고 이제 디엠지 박물관이 여기 있는데요. 어, 여기가 이제 월비산 쪽이니까 이쪽까지만 갔었어도 이쪽 그 금강산 이쪽이 다 이제 보이게 되는 거였죠. 어, 그런 아쉬움이 이제 남아 있습니다. 어, 이상과 같이 해서 고성군 서면에 대해서는 이제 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보다 자세한 여러 가지 정보는 블로그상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이제 내금강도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데, 요걸 이제 팝업을 하게 되면은 내려, 내금강의 여러 봉우리도 볼 수 있고요. 이제 그 아래편에는 이제 외금강에 대한 이런 그, 어, 일제시대 그 그림도 볼 수가 있는데요. 유점사라든가 요 송림사에서 나오는 십이폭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좀 입체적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오만 분의 일 지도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올려놨고요. 어, 요거는 이제 제가 제 집에 있는 뭐 금강산에 관한 책자들도 일부 이제 사진을 찍어 놓은 건데요. 우리 선인들이 금강산을 여행을 하면서 많은 기록을 남겨놨습니다. 에, 그런데 이제 그 기록만 봐가지고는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기 때문에 에, 그 지형을 익혀서 일일이 한번 대조를 해봐야 되는데, 에, 그것이 저한테는 큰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는 대로 자료를 살펴보면서 그 자료를 소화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언제가, 언젠가 기회가 되면 이 유튜브를 통해서 그런 것도 한번 소개하고 싶습니다. 이번 시간은 미수복 강원도 고성군 서면과 금강산 외금강에 대해서 소개를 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